핀을 새 고구마 돌에다가 넣고
기계 종류는
네.
그 다음에 와샤를 중간에 껴주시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와샤가 꼭 있어야 됩니다. 이거 없으면 안 돼요.
네.
와샤를 껴주시고 십자, 일자 드라이버로 요
저게 제일 첫 번째 이제
네네.
안에 홈이 있어요.
핸드메이드 했을 때는
네네.
이걸 끝까지 이렇게 쭉 밀어 놓으세요.
모르는데 전체적으로 핸드메이드 했을 때는 모르는데
네.
밀어 놓으시고 얘가 끝까지 온 상태에서
그렇지 않고서는 피알기 다음에 저거예요. 안 감는 보다는 저게 더 우선이에요.
얘를 아까 그 홈에다가 다시 끼우는 거예요.
음.
그죠? 잘 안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딱 맞으니까 사이즈가.
아.
그럴 때는 음, 드라이버 같은 거로 해가지고
저거 가격. 저건 지금 중국제고 일제, 일제가 있고, 일제 같은 경우는
핀을 눌러주는 거예요.
음.
삼백 한 육칠십만 원.
살살 달래면서, 힘으로 하지 마시고 살살살 달래면서 밀어 넣으시면 들어가죠.
저기 하면은
음. 그냥 돌려서 넣으면
그죠?
대금들은
예, 예, 살살살 돌리면 들어가요.
되네.
제가 저기 가서
음.
그러면 요렇게 홈을 갈아 놓은 데가 있을 거예요.
모든 걸 다 설명 다 드리고,
네.
없어도 그만이고 있어도 그만인데, 보통은 이게 살짝 갈려져 있으면은 갈려져 있는 부분이
네.
그리고 어, 핸드메이드 만들어 적에
이, 이 면하고 거의 비슷하게만
음.
핸들 끈 있잖아요.
오시면 돼요.
끈 같은 것은 핸드메이드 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쵸? 비슷하게만 오고, 이 상태에서
네.
저것 같은 경우는 저기에다가 어, 사선
이거를 꽉 밀어 놓으셔야 돼요.
네.
바늘을 껴가지고 하시면은 핸드메이드 효과가 더 나요.
이걸로 꽉 밀어야 된다고, 저쪽으로. 이게 설끼면 얘가 막 움직여요. 움직이면 안 되겠죠.
음.
어, 바늘이,
그러니까 얘를 꽉 밀어 넣으시고, 예를 들어서 얘가
음.
바늘 종류가
좀 덜 껴졌어요.
들 껴질 때랑 뭐 차이가 있어요?
덜 껴지게 되면 얘가 이렇게 놀죠.
아, 요렇게 놓는다고요?
그 꿀심이 틀리죠.
예, 예.
음.
흔들어 보시면 좀 놀잖아요.
네.
이게 사선 살짝 느낌을 주는
그죠? 얘가 꽉 껴져야죠.
음.
거예요.
꽉 껴지게 되면은 얘가 안 놀겠죠. 그죠?
예.
음, 네.
그러니까 얘를 꽉 밀어 넣으시고,
약간 사선으로 이제
네.
꽉 밀어 놓은 상태에서
그런 걸 갖다가 다 설명을 드리고, 어, 그런 걸 저거로 하면은 쉽죠.
얘를 잠가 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어, 손으로 못 오는데 들어가 있는 부분도 밑, 밑에
음.
얘도 설 잠기면 또 안 되겠죠.
아까처럼 완전 꽉 껴야
저것은
예, 예, 예,
돼요.
조금 더 가격이 싸고, 어, 일제 정품은 한 삼백육십
예.
음.
정도 하고, 저거는 이제 중국제 같은 경우는 중국제를 쓰셔도
근데 너무 또 이게 꽉 밀린 상태에서 잠그게 되면은 이게 뻑뻑할 수 있어요.
음.
지금 그렇게 많이
그죠?
여기
너무,
팔았는데 중국제
있어도.
예, 너무 안 돈다.
무리는 정말 쓰시는데
네.
아까 이, 제가 지금은 이거 저희가 이제 와샤를 한 거라서 그냥 꼈는데,
지장이 없는데 가격이
네네.
좀 쓰다 보면 와샤에 이물질 같은 게 많이 묻을 수가 있어요.
가격은 저것 같은 경우는 이백십만 원.
아, 네네.
와샤를 꼭 마른 행주 같은 거로 잘 닦아주시고 끼셔야 돼요.
그리고 모다도 지금 제가 얘기한
아, 네.
그 다음에
것은 서브 모다 있죠. 지금 서, 노란색에 보면은 속도 조정이 다 달려 있잖아요.
꽉 껴서 얘가 이게 어느 정도 돌아가게.
그거 달려, 그것까지 해서
음.
너무 꽉 껴서 질려서 안 돌아간다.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네.
그래야지만이 속도 조정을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이제 얘를 살짝만 풀러서 요걸 톡톡톡톡 치는 거예요.
일반 모다를 공장 같은 데는 일반 모다를
음.
세게 치지 말고
요쪽.
달아놓으면
음.
살짝만 톡톡, 드라이버 자국 대리가리 같은 거로 요 정도만 톡톡 치면은
그분들이야 기술자니까, 기술자니까 다 할 수 있는데, 그렇지
네.
얘가 이제 어느 정도 돌아가요.
않으면은 서브 모다를
그 정도에서 맞추시면 돼요.
음.
얘가 놀면
음.
구십 퍼센트는 달아요.
안 되고.
지금은 잘, 어, 좀 걸리는데?
예, 예, 요 정도. 이 정도는 괜찮아요. 예, 예, 예.
음.
요 정도로 해가지고 꽉 잠가 주셔서
기계는 지금 짠짜라볼 같은 경우에는 안 감는 걸로 잘 쓰시잖아요.
네.
역순으로 끼시면 돼요.
음,
끼실 때 아까 설명드린 대로, 그죠?
요거, 네.
얘를 먼저 그 안에다 끼우시고, 낀 상태에서 얘를 돌려서 이거 홈이 있잖아요.
끼고, 그거에서, 요것도 앞뒤가 있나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음,
요 홈이 있으니까 요 홈에다가 이거 먼저 끼운 다음에 요 홈에다 어느 정도 맞추는 상태에서 밑에 밀어놓으면 되는 거예요.
음,
그 역순으로 잠가주시면 돼요.
음, 여기서, 아, 내가 좀 대각선으로, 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요게 십자로 이렇게 찢어져 있어요. 십자예요. 여기도 되고 여기도 돼요.
아, 네. 아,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편하신 대로 이렇게 꼽은 상태에서
네.
이렇게 빼고 앞으로 빼서 요 홈이 있잖아요.
네.
고구마돌에도 요 홈을 돌려가면서 맞추는 거예요.
지금 처음에는 당장은
이렇게 쏙 들어가죠.
음, 고구마돌을 돌리면서 맞추면 되네요.
예, 예, 살살 돌리면서 쏙 들어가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얘가 안 밀리게끔 해가지고
조금 하시면서 응용해갖고
아, 네.
요 핀 있죠?
네.
예?
그 핀이,
요 핀이 요 구멍, 여기 홈 있잖아요.
아, 요 구멍.
예, 요 홈, 요 홈에 어느 정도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음, 그거 껴놓고,
전원은 항상 다 꺼놓고
그렇죠. 이쪽을 먼저 껴놓고 민 상태에서 요거를 밀면 되죠.
네. 요 앞에를 밀, 밀어서 맞춘 다음에 얘를 다시 조이고, 네.
예. 얘를 밀어서 맞춘 다음에
끄면은 남은 전원
얘로 조이고,
음, 네.
그죠? 얘는 이렇게 홈이 있어요.
네네.
홈에 맞춰서 얘로 조이고, 그죠?
네.
얘로 조인 상태에서 그냥 잠그게 되면 얘가 놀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네.
뭐 라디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살짝만 해주시고 얘를 다시 또 쳐주는 거예요.
음, 음, 네.
살짝 꽉 끼게, 꽉 얘가 움직이지 않게 꽉 끼게 한 다음에 다시 또
네. 음, 음,
얘가 이거
해가지고 얘가 안 움직일 때까지, 그죠?
아, 네네.
놀면 안 되니까.
제주도에 있어요? 그거하고 똑같은
그래갖고 어느 정도 딱 잠겼다 그러면 얘를 다시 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당겨서, 예, 원래 있던 뭐 첫 번째 칸이나 두 번째 칸 정도에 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당겨서, 아, 얘랑, 아, 얘랑 또 이렇게 거는 거구나.
예, 그러면 끝난 거예요.
음, 여기로는 살짝 살짝 스프링 때문에 움직여도, 이쪽으로는 움직여도,
예,
우리 신가닥건 그게 안 그
음, 여기로는 움직이지 않게.
그렇죠. 이거는 안 움직여야지.
꺾어진 건데 그 이거 이렇게 돼
음, 네.
이 핀이 잡아주니까.
있더라고.
네.
됐죠? 그러면 이제 연마석 바꾸는 거.
그거 달라고 했으니까.